천양님, 버거님 리캡 몇 등이었어요?
어? 몇 등이었음?
아니 근데 아니 근데 이게
아니 몇 등이었냐고.
와!
아니 그 몇 등이었냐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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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그러니까 얘기 좀 들어봐.
쓰레기!
이게 얘기 좀 들어봐. 이게
천양은 리캡을 공개하라! 공개하라! 리캡을 공개해주면 오피스 버거를 주겠다.
아, 이거 센데? 아니 이거 아무리 봐도 버그인데 이거 진짜 이게 말이 안 돼요 이게. 아니 진짜 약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버거님. 아니 리캡이 이래 지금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. 근데 말이 안 되지 않아요? 딱 봐도.
진구형, 천양님 리캡 봤어.
시시케키 만들어져.
와, 진짜 레전드네. <laughs> 실화야? 아니, 나도 없긴 한데 이세돌이 한 명도 없네. 고멤도 없고 아카데미 <laughs> 설리반님. 어? 어, 이때는 이세돌 좀 있네? 버그인가? 내 자리수가 없네.
그러니까 나도 이해가 안 가. 이게 진짜 말이 안 돼. 일 위가 네 자릿수인데 이 위가 두 자릿수라는 게 애초에 말이 안 된다니까 이게. 내가 그래 두칠이 방송을 이렇게 많이 봤다고?
음. 오, 칠님 그렇게 맨날 멋있게 하더니 완전 두칠님 좋아하시네.
이, 이, 이거 이거
이제 천카운이 아니라 두천임?
오피스 버거.
숲 F 드리겠습니다.
아, 미친 표정 봐.
F 춘향.
약속은 지켜주셔야 합니다 버거님.
아, 약속이요?
예, 버거님 뭐라 욕하시든 달게 받겠습니다. 버거님 뭐라고 욕하시든 달게 받겠습니다. 예, 달게 받을게요. 제, 제가 감내해야 될 벌이라고.
음.
예.
오.
그 리캡 사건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된 건지 한마디 인터뷰 혹시 가능?